나리, 일어나십시오.
너 누구냐?
나리, 저를 모르시겠습니까?
가만, 너는 이미 죽지 않았느냐?
예, 맞습니다. 전 귀신입니다. 나리께서 무고한 저에게 죄를 뒤집어 씌워 짐승 사냥하듯 무자비하게 괴롭히셨지요. 그래서 전 시달리다 못해 스스로 자결을 하여 이렇게 귀신이 되었지요.
무슨 소리냐? 난 모르는 일이다.
모르신다고요? <laughs> 전 그렇게 죽어 원통하고 분통에 지금껏 구찬을 떠돌고 있는데 말입니까?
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냐? 난 잘못한 게 없어.
나리는 여전히 뻔뻔하시군요. 차라리 잘 됐습니다.
뭐가 잘 됐다는 거냐?
혹여 뉘우치는 눈물이라도 보이면 제 마음이 약해지지 않을까 염려했는데 그럴 필요가 없으니 말입니다.
내 인연 발칙하구나.
나리, 최근에 우리 귀신들 사이에서 무슨 소문이 도는 줄 아십니까?
소문? 무슨 소문?
나리께서 또 무고한 사람을 괴롭혀 귀신으로 만들려 한다는 소문입니다.
무엇이라?
나리뿐 아니라 부인과 장모께서도 아는 사람들의 원한을 사셨더라고요.
거짓말이다. 다 거짓말이야.
거짓말이요? <laughs> 사람은 속여도 귀신은 못 속입니다.
귀신?
이제 나리 차례입니다.
차례? 무슨 차례?
나리께서 남들에게 들이댔던 칼날이 이제 나리의 목을 향할 것입니다.
뭐라?
산자들이 못한 것을 우리 귀신들이 할 것입니다.
날 겁박하는 것이냐?
겁박이 아니라
저주입니다.
남들 눈에서 눈물을 흘리게 한 만큼 이제 나리 눈에서는 피눈물이 흐를 것입니다.
무엇이라?
이제 시작입니다.
죽은 원혼들이 벌이는 인간 사냥 말입니다. <laughs>